이거 할머니들이 이제 요 렌즈 못 써 무거워.
아예, 아, 무거워서.
어, 어, 어. 근데 꼭 그 말은 나는 안 믿어. 그 부분만큼은. 당연히 초는 키면 휘어져. 촛물 당연히 휘어지는 거지. 근데 손님들이 와서는 지저분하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꽃이 피던데? 이렇게 되고.
꽃이 핀다던 거는 이렇게 새까맣게 초꽃이 펴서 떨어지고 다시 펴갖고 떨어지고 그러는 거야 지금.
음. 그럼 이 지금 눈물에 대한 어떤
그거를 내가 기도를 받아가지고 이제 전화를 해갖고.
알아봐야 된다.
그렇지.
아, 아.
그렇게 되는 거지.